다만 유행하고 적을 쓰러뜨려라.
네. 막타 먹기 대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Good.
3 억제기 갈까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
억제기 밀어, 뭐, 아, top으로?
응. 그분 먹다 하자, 그분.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기다려봐요. 제가 여기서 궁 쓸게요. 빠져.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아이. 찡. 저기 가죠.
전장의 지배자
난리 났네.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더블 킬.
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럼블이 잘하네.
신인 저들을
아싸, CS 먹기가 좋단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전이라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죽겠다. 야싸! 안 죽었다!
승리.
오!
승리!
아, 이겼다! 아싸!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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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1 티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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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검색하면 뜨나, 이제?
아, 진짜요? 실버 1부터 떠요?
거품팝. 오, 스카너의 동맹. 오.
아! 아이고.
야, 이제 그러면 이제 골드 올라가나?
아니요. 저에게 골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근데 골드 한번 올라가면은 영원한 골드라고 들었는데?
아닙니다.
와, 피들스틱 4연승이야.
저 피들로 8연승도 해봤어요. 랭겜. <laughs>
나? 나 승급? 내일 하지 뭐. 내일 승급하면 돼. 나 내일 승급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뭐 두 판 중에 한 판 못 이기겠어?
네. 이길 수 있습니다. 불량님 짱 잘하세요.
그쵸?
네.
아, 네.
잠깐만, 오늘 챔피언스 리그 있죠?
몰라요?
챔피언스 리그 오늘 빅경기 있잖아요.
글쎄요, 저 그런 거 잘 몰라서.
아, 축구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아니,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잘 몰라요.
오, 뮌헨이랑 아스날. 오, 2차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뮌헨이랑 아스날이 왜 빅경기가 아니야? 뮌헨의 로벤. 많잖아. 아, 맞다. 뮌헨에 근데 나는 걔 있잖아요. 토니 크로스랑 밀러 플레이가 너무 좋아서. 바이에른 뮌헨. 진짜 뭔가 화려하지 않지만 진짜 기본에서 나오는 딱딱, 피지컬적인 그런 축구. 스쿼드. 토마스 밀러,
집중한 적 처음이야. <laughs> 와, 와. 눈에 레이저 나올 뻔했어요. 안 죽으려고.
리베리,
저는 그냥 안 죽었습니다.
로벤.
절대 무리 안 했죠. 헤헤, 럼블이 짱이당.
아, 수고하셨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불량님. 불량님 덕에 실버 1위에요.
아, 제가 뭐 한 게 뭐가 있다고. 저 초반에 갱 가서 탑에서 다 죽었는데.
진짜. 와. 아니에요. 원래 롤은 한타예요, 한타. 라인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불량님이 만약에 저보고 랭게임을 하자고 권유하지 않았으면 저는 계속 실버 2였을 거예요.
아,
하지만 불량님께서 하자 해가지고 그래!
그거는, 될 사람은 그냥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불량님과 함께 해가지고 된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신 분들 추천이나 마지막 한 번씩 눌러주시고, 챔피언스 리그 방송으로, 방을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떤 분이
아싸, 58보다.
58보?
저 피는 58%예요, 승률.
아, 이건 뭐야? 누가 만들었나?
148, 143판, 143판 했어요.
<laughs> 뭐야, 이거. 내가 내 most들. 시작된다.
불량님!
네.
저는 오늘 불량님과 랭겜을 하게 되어, 그리고 승급을 하게 되어 정말 정말 기쁩니다, 소녀.
아, 제가 어떻게 보면, 캐리는 어떻게 보면은, 사모님 하셨으니까.
아닙니다. 소녀 너무 기쁜데, 이만 물러가보겠습니다.
네.
너무 졸려서.
좋은 꿈 되세요.
네, 불량님도 곧 주무시나요?
네. 아니요, 저는 챔피언스 리그.
아하, 그러면은 그거 재밌게 보시고요.
네.
다음에 또 같이 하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 불량님 안녕히 주무세요.
지나가고 그대 진실 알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 그대에게 보내주리. 북문으로 들었어. 북문으로 들었어.
니는 이거, 내는 요거, 에? 우리 둘이 힘을 합쳐가 제대로 한번 일을 벌여보자. 이 우주의 기운이 우리 둘을 감싸고 있다, 아이가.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야, 벽구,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야, 야, 야. 에이씨. 야, 야, 나 가면 안 돼. 너 죽어, 죽어.
이게 바로 낚이기. 낚이기.
야샤!
잡았어, 쟤. 야, 뭐야.
아우, 아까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들아! 형! 왜 안 잡아, 이거? 왜 그냥 가?
죽었어?
아, <laughs> 이게 알리스타.
아, 못 봤잖아.
미니언 봤어야죠! 야, 위에, 위에, 위에. 내려온다, 위에 내려온다. 위에 내려온다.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막 도망갈 수 있는 스킬 다 써봐. 궁도 써봐. 궁 써봐. 이쪽으로 궁 날려. 궁 날려. 으아, 까, 짜라, 짜라, 짜라. 깜짝. 아, 뭐야.
패배.
네, 오늘 롤 방송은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내일이 아니구나. 잠시 후에, 바로 리방을 해서 챔피언스 리그 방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뮌헨 대, 아스날의 경기, 챔스 리그고요. 방제는, 검색해서 킨제이로, 예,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마지막 추천 꼭 잊지 마시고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추천 1000도 지금 못 찍었어. 어? 추천 1000을 못 찍었어. 형님들 1000원 찍게 해주십시오. 942, 예? 977, 23이 모자라. 1008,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방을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킨제이로 들어오세요.